평화롭게 롤체를 하는 와중 웬 미친놈 하나를 만났습니다.
와, 육지크 미친놈.
쌍구인수의 찬란한 지크까지 받고 있는 삼성 가렌. 이게 뭔 미친 예능덱인가 싶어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 스택을 조금 쌓는가 싶더니 갑자기 초광풍 탑블레이드를 시전하는 가렌.
진영을 무너뜨려라!
탱커인 쉔이 순식간에 갈려버리고 그 단단한 용발가갑 세주도 한방에 갈려버립니다.
미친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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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새끼! 우와! 아, 저리 꺼져 꺼져 꺼져! 회전 회오리!
와, 너무 어이가 없어서 화조차 안 나는 김연아 가렌. 더 얼탱이 없는 건 회전하는 동안 구인수가 미친듯이 쌓인다는 것입니다. 명언 중에 그런 말이 있죠. 고도의 전략은 예능과 구분할 수 없다. 시청자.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 세기까지 한다면 안 할 이유가 일도 없습니다. 문제는 쌍구인수는 그렇다 쳐도 저 육지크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옆김을 공속 십 퍼센트로 올려주는 저 지크는 비에프와 벨트로 조합이 가능한데 이 친구는 대체 무슨 천운으로 비에프 여섯 개와 벨트 여섯 개를 먹었을까요? 정답은 증강에 있습니다. 판도라의 상자. 창고에 있는 아이템을 매판마다 랜덤으로 바꿔주는 개꿀잼 증강.
아유, 그 판도라 상자 나와야 되는 거네.
이번 갓시즌에선 증강조차 조절이 가능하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게임 시작 전 전설 테마에서 트페를 고르게 되면 확정적으로 판도라를 띄울 수 있게 됩니다.
아우, 지크 메타 역겹다 상식아.
사실 지금 전부 다 트페 전설로 그냥 지크 아펠, 지크 제리만 하고 있어서 너무너무 꼴보기 싫은데 저희는 이 역겨운 녀석들을 시원하게 갈아버릴 김연아 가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시작되는데 화장실이 나가있는 아니랑 골딱이. 사실 이번 시즌 시작 초밥이 사라져서 아니래도 괜찮긴 합니다. 이번에 걸린 차원문은 타곤의 산꼭대기. 저번과 저저번 영상에 이어 또 이 녀석 니코를 오지게 퍼주는 타곤 차원문입니다. 심지어 감다살 미니언들의 구인수까지 퍼주는 레전드판. 판도라에 돌아가지 않도록 바로 짬통에 넣어주고
짬통? 감히 데마시아의 수호자한테 짬통? 야마 너 팔리고 싶어? 조용히 해. 제가 또 한 짬통 합니다. 데마시아에서 짬통으로 유명했어요 저.
일단 트페 전설로 판도라 증강 날먹을 해주겠습니다. 지크의 하위템인 벨트는 판도라에 돌아가면 안되니 일단 킵해주도록 하고,
벨트 또 있는데 이거 뭐냐?
어? <laughs> 벨트가 복사가 된다고?
벨트 복사 버그를 발견했습니다. 벨트를 레넥톤 머리 쪽으로 살짝 스쳐보내면 벨트가 복사되는 라고 할 뻔.
음, 그라죠?
사실 같은 템이 겹친 거였군요. 호호호호.
개노잼.
이번 상대도 판도라를 먹고 구인수를 만들었군요. 지크 아펠이나 제리 메타를 할 게 분명합니다. 절대로 절대로 져서는 안됩니다.
들어와, 자 들어와!
하지만 죽을 생각을 안 하는 워윅.
싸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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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내가 바로 데마시아 짬통! 응, 이제 너 나와. 아니 벌써 나오면 나는 뭐 먹고 살라고 슈바!
벌써부터 억발을 해주는 이번 파 전쟁기계인 워익까지 넣어 제대로 김연아 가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쟁기계는 체력이 낮을수록 더욱 단단해지는 시너지. 육전쟁기계로 테카이강 김연아로 만들겠습니다. 하지만 아직 지크도 없고 쌍구인수도 아니라 미풍 상태인 가렌.
아, 살려줘!
그래도 성능은 확실합니다.
정의!
초밥에선 곡궁을 집어주고 감다살 판도라에서 구인수 재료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라이어! 아니, 이러면 티난다니까.
흥분을 주체하지 못하는 우리 승켄치. 바로 다이슨 강풍기로 만들어주니 미친듯이 돌기 시작하는 가렌. 아직 지크가 없어서 첫 회전은 약풍이지만 두 번째 회전부턴 자비가 없습니다.
회전! 회오리! 미친 새끼 이거 뭐야!
오지마 이 미친놈아!
아이 개재밌네. 씨, 이렇게 재밌는 걸 누구끼리 하고 있었다고?
판도라에선 비에프가 나왔습니다. 바로 킵해뒀던 벨트와 합쳐서 일지크 on. 이번엔 데마시아 찬템에서 찬거결을 가져온 가렌. 아직 피업템이 없어서 좀 불안하지만 찬거결이라 그런지 단단함과 데미지 하나는 끝내줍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살려줘! 살려줘! 아우 새끼 끝났어. 그만 좀 돌아.
<laughs> 또라이 계속 쌓여.
게임 끝나고도 이십 스택을 더 쌓는 미친 가렌. 이거야말로 하는 사람도 재밌고 보는 사람도 재밌는 리얼 개꿀잼 덱입니다. 타곤 차원문 약속의 니코타임이 왔습니다. 다음 스테이지에 또 하급 니코를 뿌릴 것이고 그 다음 오 스테이지부턴 찐 니코를 뿌리는 개꿀잼판입니다. 이번 판 진짜 잘하면 삼성 가렌은커녕 오코 삼성까지 가능하겠군요.
거래부터 좀 세! 아이고 수고들 많으십니다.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조용히! 미친 새끼!
두 번째 증강의 시간.
와, 판도라 덱에서 개억바 미치다.
그냥 오코 삼성 뽑으라는 신의 계시입니다. 원래라면 전투 증강을 먹어야 가렌이 슈퍼 캐리를 해줄 수 있지만 이번엔 니코까지 주는데 더 큰 미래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번 상대는 녹서스 덱. 거기다 가렌 카타리나 커플이 제외했습니다.
어, 자기야. 아니 자기 더러운 녹서스 출신이었어? 네가 데마시아라도 난 널 사랑해. 이 더러운 데마시아 놈 유언은 끝이냐? 잠깐만 자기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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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안 붙어. 잠깐만 잠깐.
와이씨, 여친한테 개 찢겼는데 그냥?
아직 응애 일성 가렌이라 몸이 너무 허약합니다. 삼코리롤은 칠 렙부터라 어떻게든 버텨야 합니다. 육전쟁 기계가 되기 전까진 데마시아의 찬템을 빌리도록 하고
찬피바 개꿀.
운 좋게 참피바가 뜰 땐 일성이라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공부! 개무시!
심지어 씨씨를 맞든가 말든가 그냥 지 할 일 묵묵히 하는 가렌. 회전이 풀려도 공속이 미친 수준입니다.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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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우와!
이것이 리얼 광기죠. 김연아 리즈 시절 뺨치는 미친 가렌. 구인수 백이 스택은 살면서 처음 봅니다. 판도라로 지크 하나를 더 만들어내면서 이지크 on. 이번 상대는 카사딘 영웅 증강을 먹은 왕기 카사딘입니다. 원래는 부학 스킬로 아복만 시키는 노잼 카사딘이지만 카사딘 영웅 증강을 먹게 되면 궁으로 다 조지고 다니는 왕기 카사딘이 돼버립니다. 결국 패배해버린 이번 판 왕기 카사딘. 기회만 된다면 당장 해보고 싶을 정도로 재밌어 보입니다. 드디어 판도라 대기석에 일을 하면서 이성 가렌이 찍혔습니다. 차원문으로 약속의 니코도 받았고 칠 레벨 도달했기에 이제부터 reroll로 삼성 가렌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증강의 시간. 특패전설의 증강에선 지크까지 퍼주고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너무 역겹다.
이래서 다들 대깨 특패하는 거군요. 하지만 가렌 덱을 하려면 전투 증강 하나쯤은 무조건 있어야 합니다. 가운데 증강을 reroll해봤더니 전쟁기계 유닛이 더 강해질 수 있는 전투 증강이 등장했습니다.
이거다! 무조건 이거다!
줄때 가겠습니다.
어? 뭔데? 얘는 이성 지금 기억이 없는데?
대기석 두 자리가 비어있는 걸로 보아 방금 합쳐졌나 봅니다.
누나가 캐리해줄게. 야야, 이거 좀 저택으로 제한. 또라이야!
삼성 가렌이 중원디 리산이 뭔 상관입니까? 이 녀석들 죄다 가렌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알아서
이번 찬템에선 찬수운을 가져온 가렌. 어차피 회전할 땐 씨씨 면역 상태라 좀 의미 없는 템이긴 하지만 찬수운에 달린 공속을 무시해선 안됩니다.
돌리고 돌리고. <laughs>
대맛이야!
미친놈. <laughs> 그만 돌아 씨.
자자, 판도라 대기실 입장하실게요. 엄마! 너 이 새끼 우리 아빠가 누군지 알아? 응? 아, 예, 안 궁금하고요. 좀 조용히 좀 하실게요. 아, 이제 판도라 돌아갑니다. 쓰리, 투, 원. 아, 잠깐만요, 여기 한 번만 살려줘. 슛! 대맛이 아으!
Wow shit.
판도라 대기석을 뽑자마자 단 한 판만에 이성 가렌을 얻은 미친판. 거기다 타곤 차원문으로 하급 니코가 두 개가 있기에 남은 가렌 단 하나. 여기서 reroll을 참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스님 될 자격이 충분히 있는 분입니다.
가자!
Reroll 단 두 번으로 삼성 가렌을 뽑은 심 레전드판. 이번 상대는
가렌 오빠, 갑자기 삼성을 어떡해? 맞아. 그러지 말고 우리 다시 만나보는 절차를 밟아보는 건 어... 안 사요. 미친 새끼!
여친한테 자비 없죠 그냥?
초밥집 탈 전쟁기계의 왕 에이트록스가 나왔습니다. 얘만 먹으면 육전쟁기계로 풀연승을 박을 수 있지만 당연하게 못 먹어주고 반목이라도 먹어서 대기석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내가 이딴 취급받을 짬이냐고! 자, 쓰리, 투, 원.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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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슛! 어, 세트 오빠.
중요한 건 지금 가렌이 데마시아 찬템을 받을 게 아니라 피바를 만들어야 하는데 비에프를 오지게 안 주는 판도라의 상자.
비에프가 조서로 보인다.
연승 흐름 잘 타고 있는데 이럴 순 없습니다. 거기다 이번 상대는 삼성을 찍어온 왕기 카사딘.
아이고 이거 아 연승 깨졌네.
그런데 우리 가렌 자세히 보니 데마시아템으로 찬란한 정손을 가져왔습니다. 아무런 직다. 피바의 피음률보다 찬정손이 더 높기 때문에 이번 판 정말 모릅니다. 전령 박치기를 막기 전에 회전만 해준다면 망했습니다. 이제 와서 돌아봤자 구인수 스택을 너무 못 쌓았습니다.
나는 신이다!
그렇지. 피욱 제발.
우와!
가자!
하지만 대기석에서 이 악물고 안 나와주는 아트 덕분에 점점 힘이 빠져버리는 가렌. 가렌덱의 핵심인 육전쟁 기계를 못 만들어서 피가 완전 너덜너덜해졌습니다.
죽고 말 거다 승상싱! 아, 이것만 안 쓸려했는데 어쩔 수가 없네. 그브금 on. 나를 따르라! 아이고, 시너지 사기로 팔려갔네 저거. 아이고, 나름 세계 종결자인데 그지?
드디어 육전쟁 기계를 맞춰주고 자르반과 소나까지 넣으며 시너지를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세상 간단한 시너지에 이성작도 안돼서 그냥 쓰레기 덱 같아 보이지만 직접 맞아보는 순간 그 생각은 백팔십 도 바뀌게 됩니다. 찾을 땐 뒤지게 안 나오던 놈이 갑자기 줄줄이 소시지로 나오는 아트록스.
에윙.
약속의 니코 두 개가 떠줬고 한 마리를 더 찾아주면서 남은 아트 단 두 마리. 쓸모도 없는 아리는 그냥 이성 찍고 돌려버려야겠습니다.
미친 거 아니야? 꼴짝이 떠들어봐야.
아쉽게 육지크는 못 만들었지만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조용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사람 살려! 사람 살려! 대맛이야!
자, 이제 대망의 판도라 대기석 관찰 시간. 여기서 이성아리가 아트로 바뀌면 대박 터지는 겁니다. 상점은 다음 라운드로 넘어왔지만 대기석은 기물이 바뀌는 데까지 약 일 초가 더 걸립니다. 미친 피지컬로 일 초가 지나기 직전 이성 사이온으로 만들어서 돌려보겠습니다.
<laughs> 피지컬 치라 옆에 빵꾸 났죠?
욕심.
자신이 늙고 병든 걸 깜빡한 멍청한 골딱이 녀석.
어? 잠깐만.
그런데 이 사이온은 분명 이성아리가 바뀐 것이고, 그럼 방금 제가 붙인 이성 사이온은?
에이, 뭔데 이거? 뭐야 미친!
뜬금 삼성 사이온까지 단 한 마리!
잠깐만. 얘가 갑자기
왕기에 실패한 카사딘 형님을 보내드리고 다시 한번 판도라를 돌려보겠습니다.
슛!
그림도 없다 골딱이 새끼야.
남은 상대는 단 한 명, 육 백발백중덱인 것 같습니다. 거기다 니코를 끝까지 아낀 상대방.
니코 두 개 얘. 어?
해위.
사코딸이 우르곳 삼성을 찍어왔군요. 하지만 이분 너무 급하게 찍느라 사코 삼성인데 템이 그냥 개차반입니다. 이 정도면 진지하게 우리 김연아 가렌으로 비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살살 스택을 쌓아가고 있는 가렌, 이 쉔만 빠르게 잡아낸다면 바로 딜라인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겨우 잡아내고 딜라인으로 들어가나 했는데 갑자기 유턴해서 삼성 꽃게랑 싸우는 능지처참 가렌. 어떻게 믹서기로 갈아버린 건 성공했지만 백발백중의 격한 환영에 그만 녹아버렸습니다. 기적같이 살아남은 우리의 골딱이.
머리를 노렸어야지.
한 방에 보내지 못한 건 그의 실수였습니다. 남은 아트 둘, 사이온 하나. 가보겠습니다. 삼, 이, 일.
슛!
대기석으로 아트 삼성까지 욕심내는 미친 골딱이. 대기석 기물이 필드로 들어가선 안되니 보이는 기물은 다 잡아 넣어주도록 하고, 지난 영상에 이어 얼떨결에 또 사이온 삼성이군요. 그럼 빡빡이 매드무비 바로 가보겠습니다.
날아올라 저 하늘.
아유, 그렇지! 뚜시다, 뚜시다! 뚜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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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다.
응, 에야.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자! 아삼까지!
할 일이 하나 더 남았죠.
아!
낭만 없게 서렌친 상대방. 이상 김연아 가렌덱이었습니다.